차렷 인사. 형제부터 한 사람씩. 자, 발표.
아. 윌리엄 베어드 부부는 윌리엄은 미국 북장로교에서 파견된 선교사입니다. 윌리엄은 초양교회를 설립했습니다. 초양교회는 사랑방 형태로 시작한 부산 최초이자 한강 이남 최초의 교회입니다. 그의 부인 애니는 딸 낸시를 뇌척수막염으로 잃고 멀리 멀리 갔던 일을 작사하였습니다. 애니는 아긴태 선생의 음악교사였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이후 베어드는 선교지를 옮겨 전, 서, 대구, 서울, 평양 전도와 교육사업을 주관하였습니다.
민교씨는 한세병원을 설립하여 난병 환자를 치료하였습니다. 그의 둘 딸 매련과 매연은 의사, 의사와 간호사가 되어 일신 부인병원을 설립하였습니다. 지금은 일기신, 일기신 도, 도병원이 기독병원이 무액자는 오십 퍼센트 할인해준다고 했습니다.
미국 장로교 파송을 받아 아펜젤러 선교사와 함께 인천에 도착했습니다. 왜? 방해원에서 물리와 화학을 가르쳤습니다. 고아학교를 세웠는데 이 학교가 <laughs> 경신학교에서 또 연희전문학교로 발전하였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황해도 소, 소래를 비롯한 평양 이주 일대를 순회하며 전도하였고 이때 새문안 교회를 설립하였습니다. 원두 박사소전 뭐라는 거야? 원두 간도 취집 천구백칠 년부터 건강이 악화되어 결국 천구백십육 년 사망하였습니다.
호러스 뉴턴 할레, 미국 북장로회의 의료선교사입니다. 중국에서 활동을 하려 했으나 이미 많은 선교사들이 활동하고 있어서 조선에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조정의 신임을 얻어 왕실의 시의가 되어 조선 선교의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광혜원을 설립하여 의사와 교수로 일하였습니다. 네, 이, 이상입니다.
자, 자, 다음 이쪽으로. 자, 일 조 들어가고 이 조 나오세요. 앞에서, 앞에 한 줄로 서서 인사부터 하고. 자, 앞에 보고 바로 서서 차렷. 은우 안 나올 거야. 빨리 나오세요. 은우야. 그렇게 하지 말고 바로 서서 차렷 인사. 자, 발표하는 사람들 들어오세요. 순서대로 한 사람씩.
어을빈 선교사, 직업의사, 천팔백구십삼 년 의료선교 활동을 위해 선교사로 부산에 오셨습니다. 천팔백구십삼 년 한국 최초의 한세, 한센씨 병원을 설립하였습니다. 천구백삼 년 구월 부산에서 첫 번째 현대식 병원이 정킨병원을 설립하였습니다. 신비의 약을 개발해서 처방했는데 효과가 좋아 만병통 치약으로 불렸습니다. 이 약의 수익금은 독립운동 자금으로 쓰였습니다. 삼일운동을 기점으로 전국 곳곳에서 독립운동이 일어나던 시기에 초량교회 인근 백사 무역회사는 상해임시정부 및 한국광복군을 지원하는 군자금 모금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또 어을빈 제약회사에서 지원한 자금을 상해임시정부로 전달하는 역할도 했고 독립운동을 위한 인재 육성에도 힘썼습니다. 이 무역회사에서 활동한 애국지사 중에는 초량교회 신도들이 다수 있었는데 그 중 특별한 인물이 윤현태 장립집사와 동생 현짐집사입니다.
주기철 목사, 초량교회 제삼 대 목사셨고 천구백십구 년 사월 웅천 성내리 만세 사건 때 행동책으로 태극기와 독립선언서를 돌리다가 일개 원광경찰서에 구류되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시월 평양 산정현교회로 부임하여 새 성전을 지어 헌당 예배를 드리던 날 일본 경찰에 의해 연행되셨습니다. 그 후 신사참배를 반대한다는 이유로 황실불경죄, 치안유지법 위반이란 죄목을 씌워 오 회에 걸친 투옥 고문 끝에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옥중 순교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 조 발표 마쳤습니다. 인사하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다음 삼 조 나와주세요. 앞에 한 줄로 서고. 자, 삼 조는 피피티를 조금 신경 써서 만들었습니다. 제목도 이렇게 나오게 해달라 하는 거 강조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차렷, 인사. 자, 발표 순서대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발표 순서대로.
저희는 신사참배를 거부한 기독교인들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 신사참배란 일제강점기에 일제가 우리의 종교와 사상 자유를 억압하기 위해 신사의, 신사에 절하게 강요하였던 일입니다. 여기서 신사는 멋진 남자가 아니라 일본에서 왕실의 조상이나 고유의 신앙 대상인 신 또는 국가의 공로가 큰 사람을 신으로 모시는 사당입니다. 신사참배를 하는 것은 십계명 제일, 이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손명복 전도사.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초량교회 소속 살리기도소 전도사로 부임하여 신사참배를 극력 반대하는 초량교인 사십여 명과 비밀리에 야간 집회, 새벽 기도회로 모이면서 매월 십 원씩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이 기도소를 배경하여 활동한 손명복은 천구백사십일 년 구월 북부산 경찰서에 구금되었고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평양 형무소로 이송되었습니다. 형무소 생활 중에 사형수에게 전도하기도 했습니다.
조수옥 전도사. 삼천포 교회가 신사참배를 수용하자 조수옥 전도사는 반대하였고 신사참배 강제 동원에 불참하였습니다. 다음날 조수옥 전도사는 경찰서장에게 추방명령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팔월에는 수영해수욕장에서 신사참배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신사참배 반대운동과 자금 지원을 계속하다가 감옥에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역사 탐방을 하고 나서 신사참배가 무엇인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도 십계명을 어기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신사참배를 거부한 사람들이 존경스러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차렷 인사. 예, 주일학교에서 어제 발표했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발표한 우리 친구들에게 박수 격려하겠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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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 신학교 다니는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네, 너무 고맙습니다. 예, 교제 인사 나누시고 식사의 교제에 다 함께 참여하시길 바랍니다.